두 딸이 싸웁니다. 큰 딸이 이릅니다. 야, 네가 내 우유 먹었지? 그러니까 작은 딸이 아니야, 난 안 먹었어. 동생이 거짓말하고 있다고 확신한 딸이, 큰 딸이 다시 물었어요. 야, 우유 맛있었지? 그러자 작은 딸이 무의식적으로 응, 맛있었어. 딱 걸렸잖아요. <laughs> 네, 바로 들통나버렸습니다. 부산에 사는 아버지가 광주에 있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며 말했습니다. 너 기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지만 나 너희 어미랑 이혼할 기다. 사십오 년간의 비참하게 살아왔으니 더는 안 되겠다. 아니, 아버지 무슨 말씀하신 겁니까? 하고 아들은 막 소리 질렀어요. 아니, 우리는 서로 간에 진저리가 난다. 이 얘기는 이제 더 하고 싶지도 않으니 어, 서울 네 누나한테 얘기해서 알려줘라. 끊는다. 그리고 아버지가 전화를 끊어버린 거예요. 아들은 막 미친 듯이 놀래가 누나한테 전화해서 누나 누나 어, 부산에 빨리 전화해봐. 아버지가 이혼한대 이혼한대. 뭐야? 그러면서 누나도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아버지 이혼이라뇨. 안 돼요. 우리가 내일 내려갈 때까지 꼼짝 말고 계세요. 계셔야 돼요. 이혼하면 안 돼요. 그러면서 전화 딱 끊으니까 이제 아버지 전화 딱 끊고 어, 마누라한테 가서 이런 거야. 인자 애들이 내일 내려온대. 아마 비행기표 사가지고 타고 올 거구만 기다려. 그러는 거 있죠. 자식들이 하도 부모님을 찾아뵈러 안 오니까 공갈 작전을 펼쳤던 것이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녀들이 부모 안 찾아오는 일 위인 나라가 어딘 줄 아세요? 한국이래요. 자, 한국은 부모가 돈이 있으면 일 년에 두세 번, 또 돈이 없으면 이, 삼 년에 한 번 이렇게 찾아온답니다. 동방예의지국 아닙니다. 어느 어, 할머니가 쌍문동 아파트 십삼 층에서 떨어져 죽었는데 일기장에 보니까 오늘도 아무도 오지 않았다라고 쓰여 있답니다. 자녀들이 셋이나 있는데, 네, 이게 한국의 현실입니다. 네, 자, 우리 음, 공갈작전을 펼친 아버지가 말을 돌려서 해서 결국은 자식들을 오게 했죠. 자, 우리는 또 손목을 한번 돌려봅시다. 손목을 돌려봅니다. 자, 왼손도 돌려봅니다. 자, 그리고 양손도 돌려봅니다. 자, 오른손, 오른손 탁, 탁, 왼손, 왼손 탁, 탁, 양손, 양손 탁, 탁. 탁, 탁 할 때는 어깨를 칩니다. 한 번씩 오른손 탁, 왼손 탁, 양손 탁, 오른손, 왼손, 양손 탁, 탁, 야! 네. 자, 이렇게 할 때 벌써 손목 운동도 되지만 이거를 기억하려고, 어, 기억을 해야지 그 다음에 순서대로 나가니까 인지력 향상에도 좋으니까 우리 어르신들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 자, 건강하셔야죠. 어버이날 아무리 좋은 선물을 줘도 부모님이 건강하지 않으면 자식들은 기쁘지 않아요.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오른손 오른손 탁탁, 왼손 왼손 탁탁, 양손 양손 탁탁, 오른손 탁, 왼손 탁, 양손 탁, 오른손 왼손 양손 탁탁. 야! 네, 정신이 번쩍 들지요. 자식 얘기만 하면 우리 어르신들은 정말 바로바로 행동으로 옮기십니다. 그만큼 자식 사랑을 얼마나 어, 사랑이 큰지 알겠습니다.